그래서 한눈을 팔면은 이미 승부가 나 있는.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한눈을 팔지 않고 잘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판 잡채기 시도했었던, 자, 밀어치기.
자, 잡채기. 자, 다시 들배지기 밀어치기. 너무 쉽게 지금 8강전에서 그만 지고 말았습니다. 네, 지금도 이제 들었다가 안 들리려고 문기택 선수가 자꾸 중심을 낮추다 보니까 밀어치기로 똑같이 두 번 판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렇죠. 네. 자, 연장전 시작됩니다.
자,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인데요.
성공! 장영진!
정사빠 장영진 선수입니다.
이 유한철 선수의 움직임을 잘 읽어내서 자, 밀어치기로 가볍게 한번 따냈습니다. 자, 요 부분에서 보면은 좌측으로 잠깐 움직였다가 다시 우측으로 움직이는 유한철 선수를 보고 밀어치기로 가볍게 한 판을 따냈습니다.
유한철 선수는 잡채기가 주기술에 다 들었어요.
자, 들배지기! 자, 주특기 기술 나왔습니다.
자, 들어서 자, 하지만 자, 오금쪽을 잡고 있는, 자, 밀어치기!
들배지기! 자, 밀어치기! 오금 당기기! 자, 뒷무릎치기 성공!
밀어치기!
자,
정사빠 장영진 선수입니다.
들배지기에 이은 자, 오금 당기기에서 뒤로 도망가는 유한철 끝까지 따라가서 뒷무릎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오금쪽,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자, 두 번째 판 자세를 잡고 있는 문준석 그리고 노범수.
아, 높아요. 네, 높아요. 노범 선수 높아요. 안 됩니다. 자, 자세를 지금 잘 잡고 시작을 해야 될 텐데요.
자, 시작됩니다.
자, 들배지기!
자, 들었어요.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자, 들어서 들배지기 성공.
밀어치기!
정사빠 문준석 장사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아, 저는 솔직히 이 노범수 장사가 설욕전을 성공할 줄 알았거든요.
네.
네.
아, 그 김보겸 위원이 잘 보셨어요. 자세가 높아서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었는데,
네. 자, 이 문준석 선수가 10년차 선수입니다. 굉장히 노련하거든요.
네, 그렇네요.
지금 저 자세에서 질 수가 없습니다. 문준석 선수는. 자, 정철우 선수 쉽사리 지금 공격 기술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자, 움직임이 있어요.
자, 밀어치기! 자,
자, 들었어요. 다시 장영진.
방어하고 있는 정철우!
자, 들었고요. 자, 주특기 들배지기.
자, 돌아야죠. 자, 장영진 선수 좀 돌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만히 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자, 내려놓을 때 조심해야 돼요.
아,
돌아야 돼요.
체력, 아, 그대로 내려놓고 말았어요.
자, 호미거리 안다리!
자, 안다리, 안다리 정철우.
그렇죠. 정철우 안다리.
홍사빠의 정철우 선수입니다. 그래서 들었다가 이제 방향을 틀어내는 힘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그쪽에 장영진 선수가 좀 못 돌렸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들은 상황에서 돌았어야 되거든요.
몸을요. 예. 아,
지금 다리를 대고 방어를 하는 정철우 선수 돌았으면 이렇게 방어를 못했습니다.
그렇죠.
그대로 그냥 내려놓다 보니까 이렇게 안다리 기술로 당하고 말았죠. 네.
내려놓자마자 안다리 기술로 정철우 선수가 두 번째 판을 가져갑니다. 자, 세 번째 판 다시 들렸어요.
자, 또 들렸습니다. 또 들렸어요.
자, 뽑혔습니다.
자, 내려놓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 자, 밭다리!
자, 밭다리, 밭다리! 하지만 대책으로 문준석 장사가 통산 7번째 태백장사로 등극을 합니다.
퇴치기! 문준석!
밭다리 공격이 들어갔지만 버텨내면서 바로 되치기로.
네. 그렇죠. 아, 지금
아, 이렇게 가볍게 승리하는 문준석 장사입니다.
그만큼 이 문준석 장사가 8강에서부터 준결승까지 기운이 하나도 빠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